집세, 장식하고 유동자금이 있어야 된다. 보자, 보자, 보자. 1년치 집세를 내고 장식을 하고 유동자금이 한 10만 원은 있어야 된다지. 집세에다 장식하고 유동자금 10만 원. 어? 이러면 이게 토지 보상받은 50만 원이 다 들어가야 되지 않은가?
아버지! 아버지!
영희 왔냐?
야, 아직도 연구에 끝났습니다.
다 됐다, 됐다.
아버지, 그 어제 영혼에는 우리만 좀 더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만.
응. 그 집 반면적이 우리보다 두 푼인가 더 많네라. 그러니까 조금 더 많겠다.
아이, 원래 한국 가서 좀 벌어도 있다고, 아이, 우리만 더 잘 산다고 우쭐렁거리던 게.
개놈 새끼. <laughs> 야야야야. 고속철도 하도 우리 밭으로 쭉 지나가서 그렇지. 그 순철이네나 명훈이네를 봐라. 한 푼도 보상이 없는 거.
하긴 그랬을 그만.
예.
야, 눈 깜짝할 새 100만 부자 되다.
야! 돈 자랑 하는 게 아니다.
알았을 알았을. 근데 아버지, 우리는 그래도 그 한국 전문으로 하는 게 옳지,
한식? 야! 아, 지금 한식 하는 집이 얼마나 많은데 또 한식이야? 그러지 말고 남들이 생각지 못한 그 어떤 특별한 건 뭐 없겠냐?
특별한 게라 보자. 아, 그래 매철에 그 훈춘 양고기 게임 좀 하깁소. 그게 옳겠을 그만.
아니다, 아니다. 그래도 중국 요리를 하는 게 파악이 있다.
자, 아버지도야.
어?
요새 이 중국 사람들도 배꼽이 싹 들어차서 그 기름진 음식 싫어하고 해. 그 기름기 없는 그 한국 음식 더 좋았구만.
야야야. 우리 훈춘에 한족만 있니? 네 거리에 나가봐라. 한국 사람, 러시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긴 그랬을구만.
어.
<laughs> 아버지 말씀 맞을구만.
<laughs> 그렇지.
우리 엄마 초채를 잘했는데. 아, 이럴 때 엄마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야! 너 어째 이 자리에서 엄마 말 또 꺼내?
아니, 내 무슨 말한 게 틀렸습니까?
됐다. 앞으로는 내 앞에서 내 엄마 말 다시 절대 꺼내지 말라.
위장 결혼을 해 엄마를 한국 보낸 사람 누구김도?
내 뭐 안다고 그래?
난 이제 결혼하면 절대 내 여자를 그렇게 마음대로 다른 남자한테 아이 맡기겠을구만.
야, 내 꼭 이렇게 아버지 아픈 상태에 소금을 뿌려야 속이 시원하겠니?
아, 예, 알았을구만, 알았을구만. 아, 솔직히, 아, 이럴 때 엄마 있었으면 식당 하나 꾸리는 게 무슨 그렇게 큰 근심 되겠습니까?
글쎄 말이다.
최영이니?
야, 이게 무슨 목소리야?
엄마다! 엄마!
어? 엄마!
영희야.
엄마!
영희야.
우리 아들이 이렇게 많이 컸단 말이니?
엄마,
영희야, 영희야.
엄마.
어찌면 이렇게 많이 컸니, 영희야. 정말 네 아버지 아프다는 게 좀 어떠니? 어?
아버지, 엄마 일단 집 들어가 계셔.
응. 그래. 아, 이게 무슨 일이라 이게 정말. 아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당신 아프다는 게 좀 어떻습니까? 예?
어째 왔어?
자, 어제 왔겠습니까? 우리를 보기 싶어서 왔지.
아우, 정말. 아이, 근데 당신 얼굴이 어째 이렇게 많이 못해졌습니까? 예?
엄마, 엄마.
어?
그거 다 술 때문입니다, 술 때문.
야, 너 좀 나가라.
술이라?
알았을 그만, 알았을 그만. 그러면 나가예, 과일이라도 좀 싸우겠을 그만, 예. <laughs> 아, <clears throat> 엄마.
어?
무슨 잡숫기 싶은 게 없어. 내가 나가 과일 좀 싸우자.
아우, 나는 됐다. 그 니 좋아하는 걸 그저 많이 사오라 그저.
알았어. 아버지, 엄마.
어?
내 갔다 온 사이 깨도 좀 써듬소, 예.
야, 무슨 소리야. 아들야, 정말. 아이, 어찌 뭐 그동안 10년을 못 봤는데 저렇게 많이 컸을까? 아우, 세월도 정말 빠르지. 이밥서, 당신도 그동안 예, 혼자서 영희를 키우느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지별도 없이 어째 왔어?
영희 말하는 게 아버지 병이 위독하다고 하길래 이렇게 급하게 왔습니다.
저놈 자식이? 그래, 또 무슨 말 할때?
아이, 딴 말은 없습니다.
아, 그럼 됐어. 내 이렇게 신신펀펀하게 살아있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빨리 돌아가. 야? 빨리 가.
아이고, 어찌 뭐 사람이 이렇게 매정함까? 예? 아이, 지나가던 손님이 들어와도 예, 냉수 한 그릇이라도 마시게 하는 게 우리 조선민족의 인사례절인데. 아이고, 정말 하물며 조강지 쳐왔는데, 아니 어찌 뭐 밥 한 끼 다 먹이고 이렇게 쫓아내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clears throat> 아이고, 정말 나는 그래도 그저 예, 영희 아버지 그저 거의 거의 상세 나는 줄 알고 며칠 밤낮으로 그저 울매 불매 한 잠도 못 자고 뜬 눈으로 밤새왔습니다. 당신 이런 거 알기나 합니까? 예? 알기나 아는가? 당날로 오자니까 글쎄 비행기 표나 있는가? 이보쇼. 아, 이렇게 당신 보약이랑 이 옷가지들을 가득 사가지고 왔는데 이 앉았던 자리에 옹기도 덜기 전에 돌아가라니. 아이고, 원래 억울해서 못 살겠다.
그럼 점심 먹고 갈게.
내 초청해주겠다니까나 당신 그때 뭐라 했습니까? 예?
한국 남자와 산다는 소문은 다 들었는데 그래 내 한국 동서 올라가겠어?
이제 소문 들었다 했지. 그게 말 그대로 소문이지. <laughs> 정말. 아이, 그런 소문을 들었으면 예, 사실인지 그냥 소문인지 어째 나가서 확인이라도 못 해봐는가 말이구만. 정말 답답하기는.
좌관, 이미 다 지나간 일이고 남남이 됐으니까 얼굴을 맞대봐야 좋을 게 없어요. 빨리 돌아가. 야, 빨리 가.
아이고, 난 어서 나이 가겠어 그만.
뭐?
돌아와 살자고 영 왔습니다 저는.
뭐라?
영희 아버지, 영희 아버지, 당신 어째란가? 당신 원래 고혈압인데 당신 어째란가? 가만 가자. 이기서 안고하네 어디 있던가? 오, 이게 무슨 일이라 이게서 영희 아버지, 영희 아버지, 안고한 잡숫어. 이거 잡숫어.
싫다네.
야, 이럴 때 이거 잡숴야 된다는 그랍니다. 오, 이거 잡수고 좀 진정합시다. 야, 어째 성질을 쓰면 이램도. 예, 영희 아버지. 좀 괜찮습니다. 예, 영희 아버지. 아, 정말.
당신 바른대로 말하오. 왜 소식도 없이 불쑥 왔는가?
야, 남편이 죽는다 산다 하는데 어느 여자 그렇게 편안하게 있겠습니까?
됐어. 당신 우리 밭으로 고속철도 지나갔다는 소문 듣고 왔지?
예? 아니, 그게 무슨 소린가?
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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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 보자 보자. 그러니까 그 훈춘까지 고속철도로 부설한다는 뉴스로 어구, 내가 한국 KBS에서 본 기억이 있는데. 어구, 그래 우리 토지보상금을 받았단 말이지, 예?
야? 아우, 저 주들이, 저.
오, 아이, 그게 어마어마한 금액이겠는데. 후, 영희 아버지, 그래, 우리 얼마를 받았습니까? 예?
요거 봐라, 요거 봐. 이제 제 본심을 드러내는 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 바른 대로 말해서 그래. 예? 토지 보상금이 나왔으면 나도 한 몫이 있는 게 아닙니까?
한국 국적 취득자. 한국 사람이 어떻게 중국에 와서 토지 보상금을 요구하오? 야?
아이고, 입 없어, 예?
하하.
입이 비뚤어도 말은 바른 대로 해라고. 그래, 이 집 토지 면적에 내 몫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 아, 있긴 있지.
아이고, 그래 뭐 그렇게 얘기하면 아이 되지 않습니까?
제 나그네하고 새끼를 다 버리고 간 여자가 토지 보상금이 나왔다는 소문을 듣고 제 몫을 챙기러 왔다는 게 하하, 부끄럽지도 않소?
정말.
두부 여자 이렇게 엄숙한가?
어? 영이 왔구나. <laughs> 그래, 뭐 사왔니?
<laughs> 두부 그래 내가 또 새끼로 몇 자동차나 쏟았습니까?
야, 이게
아우, 야, 무슨 소리 이렇게 하나.
둘이.
다퉜다. 어째?
에이, 씨름한 건 아니고.
오야, 말도 말라. 그거 지금 내 아버지하고 입씨름하는 중이다.
무슨 입씨름? <laughs>
야야, 야, 웃긴 어째 이러나.
야, 지금 그 또 뽀뽀로 입씨름이라고도 하는가?
아이고.
아, 뭐 뽀뽀?
예.
야, 이게 무슨 망탈 소리 하니?
아버지, 내가 아까 다 봤습니다. 두비 좋다고 여기서 막 뽀뽀하는 거.
오구야, 그게 글쎄 뽀뽀 아이란디 그래나.
야, 너는 남자라는 게 어째 입이 그렇게 빠르냐?
예? 내 입이?
어?
내 입이 뭘 빠릅니까? 난 주고 엄마 얼굴에 뽀뽀도 못했는데. <laughs> 엄마.
아이고, 그래, 우리 아들.
아이, 그래, 입이사 아버지 입이 더 빠르지.
야, 누기 고속철도 보상금을 받았다는 거 엄마하고 말하라 돼.
예? 아니, 난 말한 적이 없습니다.
무슨가?
이거 보셔, 이거 보셔. 아, 이것도 아버지 내보다 입이 더 빠른 거.
듣기 싫다.
정말입니다, 아버지. 엄마, 얘 3년 전부터 집 오겠다고 내가 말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또 엄마 고생할까봐 집 오라 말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이제는 토지보상금 받아서 잘 살게 됐는데, 그래 내 저번에 엄마한테 전화하셔서 아버지 좀 많이 아프다고 거짓말했습니다. 어?
어? 아, 이게 무슨 도요?
그동안 한국에서 모아놨던 돈 30만 원입니다. 아이, 훈춘시 장길도 선도가 되어서, 아, 이제 10년 후이면 우리 훈춘시가 선전 못지않은 국제도시로 발전하겠는데, 네, 당신하고 이 영희를 데리고 식당이나 하나 차려볼까 해서 내번에 결심하고 왔습니다.
아니, 그럼 고속철도 보상일은 정말 모르고 왔어?
예, 나는 그저 예, 항상 그저 당신하고 이 영인데 미안했습니다. 더군다나 어서는 당신도 내 도움이 없이도 아이 나라 덕분에 부자가 됐겠구 뭐입니까. 그런데 당신은 나를 받아주지도 않지. 이 집에 내 있을 자리도 없지. 내와 뭐 하겠습니까? 나는 이 집에서 나가겠습니다.
아, 엄마 어째 이런가?
그리고 당신 그 혈압이 높은 게 술이랑 좀 적게 마시고 담배도 될수록이면 끊으셔. 영희야, 어찌겠니? 엄마 없어도 네 돈 가지고 자가용도 사고 장가도 가라. 엄마 가겠다.
아, 엄마. 엄마 어디 간다고 이런가?
내 돌아올 자리도 없는데 내와 뭐 하겠니? 나는 가겠다.
아버지!
여보,
예. 그래, 당신 몸 조심하시오.
아, 엄마.
여보.
예.
잘 있으시오. 엄마 간다.
아버지! 여보!
예.
가지마.
여보시오.
여보!
여보시오.
아버지! 엄마! 영희야!
영희야.
우리는 그래도 그 한국 전문으로 하는 게 옳지,
한식? 야! 아, 지금 한식 하는 집이 얼마나 많은데 또 한식이야? 그러지 말고 남들이 생각지 못한 그 어떤 특별한 건 뭐 없겠냐?
특별한 게라 보자.
어.
아, 그래 매철에 그 훈춘 양고기 게임 좀 하깁소. 그게 옳겠을구만.
아니다, 아니다. 그래도 중국 요리를 하는 게 파악이 있다.
차, 아버지도야.
어?
요새 이 중국 사람들도 배꼽이 싹 들어차서 그 기름진 음식 싫어하고 해. 그 기름기 없는 그 한국 음식 더 좋았구만.
야야야. 우리 훈춘에 한족만 있니? 네 거리에 나가봐라. 한국 사람, 러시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긴 그랬을구만.
어.
<laughs> 아버지 말씀 맞을구만.
<laughs> 그렇지.
우리 엄마 초채를 잘했는데. 아, 이럴 때 엄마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야! 몇 자 이사에서 엄마 말 또 꺼낸.
아니, 내 무슨 말한 게 틀렸습니까?
됐다. 앞으로는 내 앞에서 내 엄마 말 다시 절대 꺼내지 말라.
위장 결혼을 해 엄마를 한국 보낸 사람 누구김도?
내 뭐 안다고 그러니.
난 이제 결혼하면 절대 내 여자를 그렇게 마음대로 다른 남자한테 아이 맡기겠을구만.
야, 내 꼭 이렇게 아버지 아픈 상태에 소금을 뿌려야 속이 시원하겠니?
아, 예, 알았을구만, 알았을구만. 아, 솔직히, 아, 이럴 때 엄마 있었으면 식당 하나 꾸리는 게 무슨 그렇게 큰 근심 되겠습니까?
글쎄 말이다.
최영이 있니?
야, 이게 무슨 목소리야?
엄마다!
어?
엄마!
영희야.
엄마!
영희야. 우리 아들이 이렇게 많이 컸단 말이니?
엄마!
영희야. 영희야.
엄마!
어찌 이렇게 많이 컸니, 영희야. 정말 네 아버지 아프다는 게 좀 어떠니? 응?
아버지, 엄마 일단 집 들어가기쇼.
응. 그래. 아, 이게 무슨 일이라, 이게 정말. 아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당신 아프다는 게 좀 어떻습니까? 예?
어째 와서?
자, 어제 왔겠습니까? 우리를 보기 싶어서 왔지.
아우, 정말. 아이.
그치.
장식, 유동자금이 있어야 된다. 보자, 보자, 보자. 1년치 집세를 내고 장식을 하고 유동자금이 한 10만 원은 있어야 된다지. 집세에다 장식하고 유동자금 10만 원. 어? 이러면 이게 토지 보상받은 50만 원이 다 들어가야 되지 않은가?
아버지! 아버지!
용이 왔냐?
야, 아직도 영화에 끝났습니다.
다 됐다, 됐다.
아버지, 그 어제 영혼에는 우리만 좀 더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만.
응. 그 집 반면적이 우리보다 두 푼인가 더 많네라. 그러니까 조금 더 많겠지.
아이, 원래 한국 가서 좀 벌어도 있다고, 아이, 우리만 더 잘 산다고 우쭐렁거리던 게.
저놈 새끼. <laughs> 야야야야. 고속철도 하도 우리 밭으로 쭉 지나가서 그렇지. 그 순철이네나 명훈이네를 봐라. 한 푼도 보상이 없는 거.
하긴 그랬을 그만.
응.
야, 눈 깜짝할 새 100만 부자 되다.
야! 돈 자랑 하는 게 아니다.
알았을 알았을. 근데 아버지,
에이, 근데 당신 얼굴이 어째 이렇게 많이 못해졌습니까? 예?
엄마, 그거 다 술 때문인다, 술 때문.
어?
야, 너 좀 나가라.
술이라 해?
알았을 그만, 알았을 그만. 그러면 나가에 과일이나 좀 싸우겠을 그만. <laughs> 아, <clears throat> 엄마, 무슨 잡수기 싶은 게 없어.
어?
내가 나가 과일 좀 싸우자.
아우, 나는 됐다. 그 니 좋아하는 걸 그저 많이 사오라 그저.
<laughs> 알았어. 아버지, 엄마, 내 갔다 온 사이 깨도 좀 써듬써, 예?
어? 야, 무슨 소리야. 아도 야, 정말. 아이, 어찌 뭐 그동안 10년을 못 봤는데 저렇게 많이 컸을까? 아우, 세월도 정말 빠르지. 이밥사, 당신도 그동안 예, 혼자서 영희를 키우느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지별도 없이 어째 왔어?
용이 말하는 게 아버지 병이 위독하다고 하길래 이렇게 급하게 왔습니다.
저놈 자식이? 그래, 또 무슨 말 할때?
아이, 딴 말은 없습니다.
아, 그럼 됐어. 내 이렇게 신신펀펀하게 살아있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빨리 돌아가. 야? 빨리 가.
아이고, 어찌 뭐 사람이 이렇게 매정함까? 예? 아이, 지나가던 손님이 들어와도 예, 냉수 한 그릇이라도 마시게 하는 게 우리 조선민족의 인사례절인데. 아이고, 정말 하물며 조강지 쳐왔는데, 아니 어찌 뭐 밥 한 끼 다 먹이고 이렇게 쫓아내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clears throat> 아이고, 정말 나는 그래도 그저 예, 영희 아버지 그저 거의 거의 상심하는 줄 알고 며칠 밤낮으로 그저 울매 불매 한 잠도 못 자고 뜬 눈으로 밤새왔습니다. 당신 이런 거 알기나 합니까? 예? 알기나 아는가? 당날로 오자니까 글쎄 비행기 표나 있는가?
<laughs> 이보쇼. 아, 이렇게 당신 보약이랑 이 옷가지들을 가득 사가지고 왔는데 이 앉았던 자리에 옹기도 덜기 전에 돌아가라니. 아이고, 원래 억울해서 못 살겠다.
그럼 점심 먹고 갈게.
내 초청해주겠다니까나. 당신 그때 뭐라 했습니까? 예?
한국 남자와 산다는 소문은 다 들었는데 그래 내 한국 동서 볼라가겠어?
이제 성.